오늘은요, 닭백숙에다가 밥을 해서 먹으려고요. 이렇게 물을 담고 그 다음에 여기 배보자기 요거가 색이 이런 거는요, 쑥을 넣어 가지고 삶아서 이 배보자기가 이렇게 물을 들은 거랍니다. 여기다 찹쌀하고 녹두, 그 다음에 흑미 요렇게 씻어가지고 바로 여기다 넣을 거랍니다. 요걸요, 생쌀을 씻어가지고 박박 문질러서 씻어가지고 요렇게 바로 집어넣습니다. 불려서 넣으면 안 돼요. 그러면 밥이 맛이 없게 돼요. 근데 생쌀을 이렇게 집어넣는답니다. 그리고 엄나무 가지가 있어가지고 그걸 넣어줄 거랍니다. 엄나무 가지 씻어서 보여드릴게요. 엄나무를요, 순을 수확하고 센 부분이 있었어요. 그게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서 제가 이렇게 따로 모아놨다가 지금 씻어가지고 여기다 그걸 장가지들을 다 넣었어요. 요렇게요. 닭다리살을 1kg를 구입했더니 이렇게 닭다리살, 아니 살이 아니라 닭다리만 5개가 왔네요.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만능 쿠커에다 넣어서 40분간 삶을 거랍니다. 요거요, 미나리랑 쪽파 이렇게 잘 뜯어와 가지고 손질해서 먹기 좋게 썰어 놨고요. 요거 양념장 만들었어요. 마늘하고 양파, 그 다음에 진간장, 그 다음에 식초, 그 다음에 매실 발효액 이렇게 넣어가지고 후추 약간, 그 다음에 또 깨소금 이렇게 넣었답니다. 소스 맛있어요. 여기 밥도 잘 됐지요. 요렇게 찰밥을 요렇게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미나리하고 쪽파 넣고요. 그 고기 아까 한 거 국물이랑 만들었답니다. 이제 먹자요.